네, 반복문인데요. 요건 반복문의 for 반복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for가 있고 while이 있는데 이제 for문의 기본 골격입니다. 처음에 <clears throat> 표현식 1, 2, 3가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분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반복할 구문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은 초기 값이 되고요. 두 번째는 조건. 이 초기 값은 for 루프를 돌기 전에, 이 반복문을 돌기 전에 변수를 초기화하는 역할을 하고 두 번째는 조건입니다. 두 번째 조건이 참이면 반복이 계속 진행되는 거고요. 반복이 한 번 진행될 때마다 세 번째 조건, 세 번째 표현식에 의해서 변수의 값이 가공됩니다. 가령 요런 flow를 타게 되고요. 첫 번째는 내가 반복을 돌릴 변수 i를 0으로 초기화하고 i가 만약에 n보다 작을 때 true이면은 계속 반복을 돌게 됩니다. 반복되는 statement를 돌리게 되면 돌고 나서 i는 한 번씩 증가하는 그런 증가문을 수행을 합니다. 그러면 i는 0, 1, 2, 3 하면서 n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을 돌게 되는 거죠. 그리고 n과 같을 때 종료되게 됩니다. 이 예제에서 볼 수 있듯이 i는 0부터 시작해서 5보다 작을 때까지 아래 문장이 반복을 돌게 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loop iteration 0, 1, 2, 3, 4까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잘 쓰이진 않지만 요 세미콜론 두 개 사이에 표현식 세 개를 비워뒀을 때는 얘는 무한 루프입니다. 예, 얘는 무한 루프 표시인데 보통 이렇게는 안 쓰고 뒤에서 배울 while문으로 구현을 많이 합니다. 네. for문보다 좀 깔끔하죠. 요 표현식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표현식이 하나밖에 없고 바로 조건입니다. 조건이고 조건이 참일 경우 구문을 반복시키게 되는 문장입니다.
심플합니다. Expression이 하나밖에 없고, 네, expression이 true일 때 statement가 진행이 되고 for문처럼 초기화라든지 증감해주는 부분이 없습니다. 이거는 실제 코드로 구현을 해야 되는데요. 때문에 이 예제처럼 이제 i가 5보다 작을 때까지 표현식이 있는데 이제 요 반복문에 진입하기 전에 i라는 값을 초기화를 해줘야 됩니다. 반드시 초기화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요 구문 안에서 i를 증감시키는 그런 코드를 포함해야 됩니다. 요렇게 아까 뿔뿔을 뒤에 붙이면 요 그 명령줄이 수행되고 난 다음에 변수 값이 증가한다고 했었는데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냥 뿔뿔을 뒤에다 붙인 거죠. 여기서 뿔뿔을 앞에다 붙이게 된다면 이제 0이 출력이 안 되겠죠. 바로 1부터 출력이 되겠죠. 그러면 네 줄만 나올 거예요. 1, 2, 3, 4. 네. 근데 뒤에다 붙였기 때문에 0, 1, 2, 3, 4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반복문을 코딩을 할 때는 초기값하고 이제 종료 조건을 잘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. 내 배열이 뭐 넘어가진 않는지 뭐 이런 걸 이제 그 임계 지점을 잘 확인을 해서 코딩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while을 뒤로 빼고 do를 넣은 거예요. 그래서 do while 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do 구문이 나오고 while 조건입니다. 이게 차이점은 while 문 같은 경우는 조건이 참일 때 수행을 했지만 이 do while 문은 일단 구문은 한 번은 무조건 실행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조건이 참이면 다시 루프를 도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구문은 최소한 한 번이 실행된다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이거는 언제 쓸 수 있을까요? 어떤 peripheral을 init을 하는데 init은 해야 되니까 init을 합니다. 근데 init의 결과 리턴 값이 에러가 났을 경우 retry를 한다든지 이렇게 뭐 어떤 걸 수행하고 그 구문의 결과값에 따라서 다시 retry 할 때 do while을 많이 쓰게 됩니다. 뭐 똑같습니다. 여기도 똑같이 초기값은 0이고 뿔뿔을 뒤에다 했고 조건은 5보다 작기 때문에 루프를 돌렸을 때 똑같은 출력이 나오는 거고요. break 종료문 안에서도 이제 break를 만나게 되면은 종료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어요. 그 조건이 참인데도 break를 만나면 반복문을 빠져나갑니다. 아까 switch case에 그 케이스문 실행하고 다음 케이스로 넘어가지 못하게 할 때도 break를 썼잖아요. 이 break 키워드를 만나면 다음 brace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조건이 되었을 때, statement에서 어떤 경우가 되었을 때 나 이거 반복문 그만할 거야, break 주면은 그냥 바로 끝나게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한 예제와 같이 그 0이 초기 값이고 10보다 작을 때까지 루프를 도는데 지금 여기 플러스 플러스를 먼저 했기 때문에 요 라인은 i가 1인 상태인 거죠. 그래서 1부터 찍어요. 1부터 이렇게 찍다가 1부터 찍으면서 여기서 계속 증감이 일어나다가 여기 5일 때 break를 만나서 여기로 빠져나갑니다. 여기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5라는 로그가 안 찍혔죠. 네. 유사하게 break와 유사하게 continue는 반복문은 완료하지 않고 루프의 시작으로 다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아까 break 만났을 때는 요 end로 갔는데 continue를 만나면 다시 시작으로 갑니다. 그 차이점은 이제 i는 2 해서 continue 했기 때문에 i가 2가 됐을 때는 이 루프, 이 printf가 출력이 안 돼요. 그리고 다시 조건문의 시작으로 가서 또 진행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밑에 보면은 2인 경우가 없습니다. 2인 경우는 출력이 되지 않았고요.